사랑하는 고창 군민 여러분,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 꼭 성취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지난해에는 우리 고창군에게 희망의 디딤돌이 되어줄 경사가 많았습니다. 우리 신활력산업단지에 기업 투자가 잇따랐고, 다양한 공모사업으로 실질소득이 높아지고 생활여건 개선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쭉 뻗은 명사십리 해변이 국내 최고의 관광형 노을해변으로 변신하고 있고, 사계절 꽃피는 꽃정원도 새로운 관광명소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2026년 병오년 새해에도 우리 고창군은 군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창 신활력산업단지의 ESG 기업이 순조롭게 안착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. 또한 고창에서 기차 타고 서울 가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군민 모두의 간절한 열망을 알려내겠습니다. 올해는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. 구시포 붉은 노을과 함께 질주하는 적토마처럼 빠른 변화와 성장으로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. 군민 여러분, 병오년 한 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